우리가 많이 들어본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죠. 생각을 심으면 행동을 거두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거두고, 습관을 심으면 인격을 거두고, 인격을 심으면 운명을 거둔다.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에서 결론이 납니까? 생각에서 출발해서 운명이 결정되는 이게 결론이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동물은 본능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생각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특별하게 그렇게 특권을 주어서 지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동물 세계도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동물들 세계도 그 속에 본능 따라 움직이지만은 그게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주어서 이 생각에 따라 움직이게 하죠. 동물은 본능 그 자체가 운명입니다. 개는 개의 본능이 있고 개 본능을 따라서 그 운명을, 개의 운명을 살아갑니다. 돼지는 돼지의 본능이 있고 돼지의 운명을 살아가게 되죠. 그런데 인간은 사, 생각에, 사상에 끌려서 살아갑니다. 이 생각에 끌려서 살아가게 되죠. 사람들이 결혼할 때 뭐 이런저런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뭐 건강해야 되고, 뭐 키가 어느 정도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직장이 어떤 직장, 학벌은 어느 정도, 뭐 재산은 어느 정도, 뭐 이런 조건들을 많이 말합니다. 그러나 조건이 갖추어졌다고 사랑이 생깁니까? 조건 갖추어졌다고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중매를 할 때는 이런 조건 저런 조건, 조건을 뭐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만나보고 좋으면 해라 이러면 되는 거예요.
사랑은 합리적 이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하면서 합리화시킵니다. 사랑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그 자기의 사랑을 합리화시키죠. 그 사람이 뭐가 좋고 이 점이 좋고 저 점이 좋고 이렇게 해서 내가 사랑할 만하다고 합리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물은 먹고 살지만 사람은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고 생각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죠. 그래서 성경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다. 생각이 아주 중요한데 이 생각을 정말 복되고 의미 있고 어, 성공적인 생각하도록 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말씀으로 산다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사람은 떡만 가지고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생일 파티를 할 때 뭘 들고 갑니까? 케이크를 들고 가죠. 케이크는 먹는 떡 아닙니까? 그런데 먹는 떡, 떡 그게 중요합니까? 떡이 중요하면 갖다 놓자마자 잘라가지고 먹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데 안 먹어요. 안 먹고 위에다가 막 초를 꽂는 거예요. 초 꽂아라고 케이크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위에다 막 초를 꽂아요. 그래서 불을 켭니다. 불을 켜고 그래 놓고는 박수를 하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축하를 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먹는 것도 조금 하지만 그 먹는 건 별로 중요하게 생각지 않습니다. 인간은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인간은 생각하는 존재인데 그 생각이 건강하게 희망을 바라보고 소망을 생각하고 그리고 성공적인 인생을 생각하도록 만들어야 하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창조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렇게 창조하셨고 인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부인하면 인간됨, 사람됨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사람 되게 하고 사람을, 사람을 사람으로 만드는 힘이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사람을 만들고 말씀이 변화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울 같은 사람 죽이는 못된 인간으로 사는 것을 자랑으로 생각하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순간에 변화가 되기 시작하고 바뀌어서 사울이 바울이 되는 것입니다. 고기 몇 마리 이게, 이게 인생의 전부이고 목표이고, 그래서 그 조상 대대로 타던 그 배를 바다에다 띄워놓고, 바다도 아닌 호수에다 띄워놓고 고기 몇 마리 잡는 거기다 인생을 걸고 살던 시몬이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만나는 순간에 베드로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이 불황무식한 고기 몇 마리의 인생 걸고 살다가 끝낼 인생이 비씨와 에이디를 나누는 한복판에 서게 되죠. 역사를 가르는 한복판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가 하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책을 읽는 것과 성경을 읽는 자세는 완전히 달라야 됩니다. 또 완전히 다릅니다. 다른 책 읽듯이 성경을 읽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모든 책은 내 주도적으로 읽습니다. 내가 읽고 싶은 거 골라가지고 읽고, 그리고 골라서 읽으면서 그 중에 내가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고 안 받을 것은 안 받고, 내가 판단해가지고 내가 알아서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 성경은 믿음을 가지고 마음의 문을 열고 경건한 자세로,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읽어야 합니다. 마음을 열고 겸손한 자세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읽어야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위대한 인생으로 바뀌지 아니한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 매일 기본적으로 읽도록 한 표에 따라서 계속 읽으십니까? 계속 읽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삼 일이 넘어가지고 바뀐 사람이 있으면 빨리 정신 차리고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깊은 체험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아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를 보는 것이고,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첫 번째 내용이 뭡니까? 바로 말씀 그 자체가 지혜라는 겁니다. 말씀이 지혜 그 자체라는 거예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더니 지혜롭게 됐다는 겁니다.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한다는 거죠. 그 지혜가 어느 정도냐? 스승보다도 낫고 원수보다도 낫고 모든 인생의 경험을 쌓은 노인보다 낫다는 거예요. 우리 선조들이 대대로 살아서 몇 천 년을, 몇 천 년을 살면서 경험하고 내린 결론이 뭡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오랜 세월의 경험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건 다 하나님의 원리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딱 지적해 주세요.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바로 말씀하고 계세요. 오랜 경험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고 내 것으로 받아들이면 그냥 수천 년의 지혜 모은 것이 바로 내 지혜가 되는 것이고 그 지혜보다도 앞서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믿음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받아들인 사람들의 경험이 그렇습니다. 말씀 따라 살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무슨 일이 딱 생기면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그대로 딱 결정하고 가면 최고의 지혜로운 결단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린 소년이지만 여호와의 이름으로 사울이 뭐 투구를 씌워주고 갑옷을 입혀주는데 이게 뭐 그 주장스러운 거예요. 그 주장. 다 벗어 던져버리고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목동 양떼를 쫓는 모습 그대로 그냥 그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돌을 던졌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의 미간을 향하여 딱 집중해가지고 저기다 맞춰야지 이래가지고 맹 돌려서 던져서 가지고 맞췄습니까? 그냥 골리앗을 향하여 던졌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이 돌을 인도하여 골리앗의 급소에 명중시킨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면 승리한다. 다윗은 한평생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사람들이 깜짝 놀랄 일들이 벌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지혜 그 자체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 공산주의자가 독실한 신앙인이 됩니다. 말씀이 부닥치면, 말씀이 와서 그 마음속에 역사하면 강도가 전도자가 됩니다. 말씀이 그 사람을 장악하면 깡패가 선한 역사 이루는 사마리아인 같은 선한 사업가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에 사라졌는지 모르겠지만 지존파 여섯 명 사람 고기를 먹어서 담력을 키운다고 하던 이 잔혹한 짐승보다 못한 인간들이 한 여집사님과 그 가족들이 동원이 돼가지고 그들에게 계속 음식을 만들어다 제공하고 옷을 갖다가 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귀가 떠이기 시작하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주어가지고 그들이 다 말씀을 받고 다 변화돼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빨리 사라져 주기를 바라는데 마땅하다. 우리는 그런 죄인이다. 마땅하다. 그래서 우리는 빨리 지구상에서 사라져 줘야 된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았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고 한 가지 하고 떠나겠다. 그래서 자기들의 육신을 제공하는, 병든 자를 위하여 그 육신을 제공하고 교수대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이 잔혹한 짐승 같은, 짐승만도 못한 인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닥치자 완전히 바뀌어진 거죠. 완전히 양과 같은 인물로 바뀌어진 거죠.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이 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믿으면 여러분들이 무슨 문제 있을 때 말씀을 따라가야 되죠. 능력과 지혜임을 믿으면 말씀을 계속 가까이 해야 되죠. 안 하면서 말씀이 지혜다 할 때 아멘 하면 그거는 두 번 이렇게 속이는 게 됩니다. 말씀이 지혜이고 능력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친히 역사해 주시는 은혜가 늘 충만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또 고백하기를 그 입을 통해서 말씀이 사람의 마음을 연다.
말씀을 가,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교회 드나들면서 예배에 참여해도 마음이 열려 있지 않습니다. 죄를 죄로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회개의 눈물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은 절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수십 년 교회 다녀도 하나님의 능력은 경험하지 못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불신앙적인 그런 얼어붙은 마음이 다 녹아내리고 어두움으로 깔려있는 마음의 이 방들이 다 하나님의 빛으로 어두움은 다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나왔으면 이 자리에 예배자로 나와 앉는 순간에 이전 것은 다 끝나고 새 사람으로 앉게 되는 것입니다. 참회의 기도를 드리는 순간에 모든 죄를 다 정리하고 그리고 새 사람으로 예배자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열려있는 마음속에 가득히 채워지는 거죠. 하나님은 빈 그릇 그대로 돌려보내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부족함 없으셔서 가득가득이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가나 혼인잔치집에 가가지고 물을 아구까지 채우라 그러시죠. 물을 아구까지 다 채워라. 다 채웠더니 떠다 주어라. 떠다 주었더니 그게 지금까지 한 번도 먹어본 일이 없는 맛있는 포도주가 됐다는 거죠. 아구까지 가득가득 채워주시는 주님이시죠. 여러분들이 정말 한 주간 동안에 때 묻었던 거 다 내놓고 정리하고 씻고 깨끗한 그릇이 되면 이 그릇이 나무 그릇이냐 질그릇이냐 유리 그릇이냐 금 그릇이냐 따지지 않습니다. 깨끗하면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히 채워주십니다. 그러면 예배드리고 일어나서 딱 나가는 눈빛부터가 다르고 얼굴빛이 다르고 걸음걸이가 다릅니다. 예배드리고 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모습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걸음걸이 달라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모든 것들을 정리해버리고 어두움을 다 씻어버리고 빛으로 가득히 채워주시는 것이 말씀, 빛 되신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입니다.
세 번째로는 말씀을 제대로 묵상하면 믿음으로 겸손하게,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열고 그렇게 말씀 앞에 다가가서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게 되면 달게 느껴진다는 것이죠. 말씀이 그렇게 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 이렇게 했지만 조금 더 나가면은 송이 꿀보다 더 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니까 그 말씀이 달아가지고 그냥 하루에 석 장 있는 거 금방 읽어 치워버리는, 그리고 그 말씀을 읽을 때 그냥 감동이 늘상 넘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의 맛이 달면 어떻게 되느냐? 달아서 그 먹은 그것이 내 삶의 곳곳에 나타나는, 이 단맛이 들어가가지고 핏줄을 타고 들어가서 모든 에너지를 공급해 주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말씀이 달면 그것이 내 모든 삶의 곳곳에 스며들어가지고 단맛이 나게 되죠. 인생이 아주 달콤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의 맛을 알게 되면 그러면은 굉장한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먼저 자신을 이기게 됩니다. 자신을 이기면 죄를 이기게 됩니다. 죄를 이기면 세상도 이기게 됩니다. 모든 사탄의 권세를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매일 묵상해야 됩니다. 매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언한 도장을 찍어놓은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다. 시절을 쫓아 열매 맺고 가물음이 와도 청청하고 말라들지 않고 환경의 영향을 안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환경에 관계없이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잘 믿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는 사람은 환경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을 다 살고 이제 숨을 몰아쉬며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가야 될 임종의 순간이 왔을 때 여러분 옆에 서 있는 아내가, 눈물 흘리며 서 있는 아내가 위로가 될 줄 아십니까? 옆에 손 붙잡고 있는 남편이 위로가 될 줄 아십니까? 걱정스러운 얼굴로 쭉 둘러서 있는 자식들이 위로가 될 줄 아십니까? 전혀 위로가 안 된다고 말합니다. 임종을 맞이했던 사람들의 공통된 이야기. 전혀 위로가 되지 않는다. 무슨 말을 해도 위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임종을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의 공통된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듣고 싶다. 그 말씀 가운데 시편 이십삼 편을 듣고 싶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평화가 오고 큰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평생 여러 가지 부족한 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다 부질없는 것이다. 하나님이 계시면 된다. 그렇게 마지막에 위로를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쭉 내용이 있고 마지막 결론이 뭡니까? 이십삼 편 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가 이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보다 더 위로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결정적 순간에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위로가 되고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힘이 되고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나를 조금 편안하게 해주려고 준다고 생각했던 물질들 다 옛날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천석군은 천가지 걱정, 만석군은 만가지 걱정. 그것이 절대로 우리에게 위로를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는 다 놓아야 합니다. 안 놓고 갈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것이 나를 한 걸음도 하나님께로 가까이 인도해 주지 못합니다. 높은 자리, 그것이 절대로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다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내려와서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없이 빨가벗은 몸으로 일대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만이, 하나님의 약속만이 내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리, 그것이 나를 한 걸음도 천국으로 가까이 가게 하지 못합니다. 지식, 박사학위 몇 개, 내가 눈을 감는 순간에 다 무효가 되고 맙니다. 그 지식이 나를 예수님의 형상으로 절대로 바꿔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치료해 주시고 나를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나를 하나님 앞으로 직선으로 인도해 갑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다리 기필코 하나님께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지켜셔서 내가 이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되었다. 그렇게 고백하게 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임을 굳게 믿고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시시각각으로 순간순간마다 말씀이 생각나서 말씀대로 결단하고 감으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한평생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